어서 들어오세요. 뭐하세요? 라고 지금 방송 켜놓고 세팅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은 참, 자, 여러분들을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한 오늘의 먹방은 찐빵입니다. 찐빵. 오늘은 호빵이 아니고 찐빵입니다. 호빵과 찐빵의 차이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요런 요런 찐빵입니다. 이게 뭐냐면 복분자입니다. 복분자. 오늘은 뭐 할 거예요? 라고 오늘은 오늘은 지옥 지옥을 갈 건데요. 그 지옥에다가 그 저걸 만들 겁니다. 정거장, 지옥 정거장. 예. 감자인 줄 알았다고. <laughs> 감자 아니고 복분자 찐빵, 복분자 찐빵. 돌멩이인 줄 알았다고. 자, 우리 머스트님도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데드하트릴라님 감사합니다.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릴라님은 릴라님은 릴라님 가문 중에선
릴라님 가문 중에선 머리 숱이 많 머리숱이 많으신 거래요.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입금 부탁해요.
<laughs> 아이고, 우리 대다틸라님 이천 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좋아요. 흥청망청 사이사이 채우도록 할게요. 그래, 계좌번호, 아, 아, 내가 그때 보냈던, 그래, 알았다. <laughs> 비이 기준으로 일 점 일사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몬스터 타워가 고장났어. 몬스터, 이게 몬스터가 리젠이 안 돼. 이상해. 그래서 나만 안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렐름의 다른 분들 것도 보니까 안 들어와. 저 몬스터가 젠이 안 돼. 이상해. 그래서 몬스터가 리젠되는 조건이 바뀌었나봐요. 그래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음, 맛있구만. 자, 이제 여기 살짝 정리하고 이제 바로 콘텐츠, 콘텐츠 시작합시다. 셜커 상자를 하나는 비워야 셜커 상자에다 나 필요한 걸 가져갈 거 아니야, 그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릴라티비의 릴라입니다. 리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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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라, 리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지난 삼십구 일차, 삼십구 일차에 만들어놨던 이 광장, 어, 광장에서 이렇게 오프닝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어, 광장이 어, 생각보다 이쁘게 만들어져서 어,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흐뭇흐뭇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때 누가 의견 주신 대로 광장 구석에다가 이제 카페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자, 광장은 이렇게 해놨고, 그렇다면 오늘 사십 일차, 벌써 사십 일차네. 사십 일차에는 뭘 할 거냐면, 앞으로 할 컨텐츠들에 대해서 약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급한 게 제가 주민, 주민 시장 만들던 거 있잖아요. 주민 시장? 주민 시장 만들던 게 뭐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망했습니다. 어, 망해가지고 여기다가 더 이상 주민 시장을 했다가는 뭐 철골렘 농장도 안 되고 다 이것저것 꼬여요. 어, 이것저것 다 꼬이기 때문에 음, 요거는 이제 포기하기로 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걸 다시 만들 거고요. 어, 요거 포기하고 주민 시장을 옮길 건데, 옮기려면 이제 조금 멀리 멀리 있는 데다 옮겨야 되기 때문에 어디다 옮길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애매하게 하느니 이제 지옥을 통해서 꽤 먼 곳에다가 하나 만들어 놓는 걸로 그렇게 하고, 지금 어, 저희 집이 있으면 이 집에서 지옥으로 가고, 요 지옥이 이제 전초기지가 돼서 이제 각각 뭐 여기는 주민시장, 그리고 여기는 뭐 테라코타 지역, 여기는 뭐 정글 지역, 이렇게 해서 각각 각각 정류장을 만들고 그 정류장을 지옥으로 연결할 거거든요. 연결을 할 때 전초기지, 우리 집이랑 연결될 지옥문, 그거를 만들고 그 전초기지를 조금 꾸며볼라 그래요. 오늘은 어, 오늘은 그런 컨텐츠를 진행을 할 겁니다. 우선 지옥문을 만들 위치를 먼저 정해보자면, 우선 지금 창고가 여기서 문으로 들어와서 문으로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여기가 이제 창고가 될 자리란 말이지. 지옥문을 어디다 만드는 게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지옥문 위치는 요쪽, 요쪽이 좋을 것 같아요. 요쪽. 어, 그래서 요쪽에다가 지옥문을 만들어서 어, 왔다 갔다 하기 좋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럼 임시 창고는 어떻게 돼요? 라고. 임시 창고, 원래 쓰던 창고는 이제 거기 있는 거 다 옮겨야죠. 어, 주, 이거 분류기 만들어서 이쪽으로 창고 옮기고 거기 있는 거 다 뺄 겁니다. 음, 그래서 지옥문은 저쪽에, 음, 지옥문은 이쪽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쪽에 지옥문 만들 자리 확보하고 조금 꾸며주고 지옥문 뚫은 다음에 이제 지옥으로 넘어가서 진행을 계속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사십 회차 콘텐츠 출발해봅시다. 출발! 노가다 시작인가? 라고. 아니 뭐 오늘은 노가다는 아니죠. 어, 뭔가를 만드는 거니까. 노가다를 한다 하면 약간 그런 거잖아. 아예 아예 그냥 뭐 만드는 거 없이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 어 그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지? 어 그래야 노가다지. 오늘은 노가다는 아니지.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여기다가 흑요석 좀 가져와 볼까요? 자, 일단 흑요석을 조금 캐왔고요. 이쪽 아까 파놓은 자리에다가 어, 지옥문을 소환해 보도록 합시다. 요 크기에 맞게 좀 여유있게 넓게 할게요. 음, 뭐 넓게 해봐야 손해볼 거 없으니까 흑요석 몇 개 더 쓰는 거니까. 자, 흑요석을 이렇게 삥 둘러 쳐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라이터로 째깍 해주면 일단 지옥문 소환은 끝났죠. 음, 이렇게 지옥문 소환은 끝났습니다. 자, 파이스티비님 일찍 가보신다고 다음에 또 놀러 오시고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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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자마자? 여기 저번에 그 문 있던 그 자리 그대로인데? 잠깐만, 지금 왜 꺼졌어, 근데? 여기 저번에 임시거처에서 왔을 때 그건데? 그 문 그대로인데? 이거 봐. 이 임시거처에 있는 얘네를 없애야겠네. 여기를 없애야 거기가 되겠네. 이것도 없애고. 오케이. 자, 집으로 돌아갑시다. 아이고, 날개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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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가까운 데 있으면 이렇게 연결이 자기들 맘대로 조금 옮겨지더라고. 어. 자, 일단 갑시다. 저거, 저거, 저거. 드래곤까지 잡는 것도 있고, 저는 드래곤까지 잡는 거를 저번에 한 거죠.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드래곤 잡았어요. 아, 이거, 야, 이거 고, ghast가 너무 짜증나. ghast가 너무 많아. 그리고 릴라님 예뻐요 라고. 아, 나 예뻐요? 아, 나 여기 또 열렸네, 지옥문이. 흑요석이 하나 새로 열렸어. 야, 이게 뭐야? 아니, 왜 자꾸 일로 연결이 되는겨? 하나, 둘, 세 개 뿌겠고 저것도 뿌겨야 되고. 아니, 왜 자꾸 이쪽으로 새로 연결이 되는 거야? 아이씨, 폭죽 안 가져왔는데 또 뛰어가야 되잖아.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저 안에 게 지금 문제인가? 일단 여기 물을 부어서 끄고 다시 다시 열어볼게요. 꺼버리고. 물이 안 부어지냐 왜? 블록 설치도 안 되고. 하나 깨야 되나? 오케이, 끄고 다시 켜봅시다. 그리고 또 혹시 모르니까 가기 전에 저거 저거 좀 가져오자. 화약. 릴라님 제 이름 불러주세요. 신의 뜻대로. 좋아요. 일단 또 아까 거기거든? 이걸 깨고 다시 한번 켜보자. 어, 연결, 연결 좀, 좀 집으로 되면 안 되냐? 아, 왜 또 여기야? 아니, 왜 자꾸 일로 오냐고. 아, 이상하네. 이거 왜 이러죠? 흑요석 생성기냐고. 지금 흑요석 생성기를 만들어 놓은 느낌인데 진짜. 아니, 이거 열받네. 지옥문 위치를 바꾸셈이라고. 이거를 바꿔야 돼? 이걸 바꿔야 돼 이거?
아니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 릴라님 지옥문끼리 거리가 백이십팔 칸쯤은 하나의 지옥문으로 통합이 돼요 라고. 여기서 저희가 백이십팔 칸이 안 되나? 봐봐, 여기가 백칠십에 백구십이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백칠십에 마이너스 백구십. 여기 백이십팔 칸 훨씬 넘을 것 같은데? 이거 봐, 마이너스 백칠십에 마이너스 백구십이었는데 벌써 이백 칸 삼백 칸 넘었어. 아 열받네. 이거 어떡하면 되지? 왜 자꾸 왜, 왜 이상하게 되는 거야? 어! 열받게. 아하, 또 여기네. 좋았어. 그럼 이걸 깨고 이거를 오케이 꼼수를 써. 이거를 여기 말고 저 안에다가 지옥문 하나 다시 열어보자. 이쪽에다가. 이게 집이랑 연결되면 좋겠다. 아이씨, 또 어디야? 이건 또 어디야? 여긴 또 어딘데? 아, 나 이상하네 이거. 아니 지옥문이 왜 나 이게 뭐, 이 뭐야 이게? 지옥에다 난도질을 해야 되는 부분인가? <laughs> 아이씨 화나네. 지옥 한 칸은 overworld에서 여덟 칸이니까 계산해보면 뭐 어떻게 맞게 할 수 있겠지만, 아니 이거 나 미치겠네. 이건 또 어디야? 어, 조금 집 쪽으로 가까이 왔는데 이번엔. 아이씨, 야 이게 뭐야. 나 이 지저분해지는 거 싫다고. 팔분의 일로 계산하라고? <laughs> 어, 팔좌표 계산해서 만들으라고. 감으로 하자, 감으로. 난 감으로. 자, 여기서 뭐야 이건 또 뭐가 새로 열렸어. 어, 아니다. 이거 내가 방금 연 거잖아. 어, 연결된 거 같은데? 뭐야 또? 어? 이상한데. 어, 야야야. 아이, 귀찮게 하지마. 나 예민하다. 건드리지 마라. 지옥문 설치한 거 다 부셔버려. 두 개 빼고라고. 지금 뭐냐, 아까 두 개 빼고 다 부셔봤는데 어, 그것도 안 됩니다. 이거 거의 지금 뭐 흑요석 모으는 중입니다 저 지금. <laughs> 아, 이거 지옥문 링크가 꼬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자, 그러면 얼추 계산해볼까? 여기서 오십에 육십이고 아까 저희가 백칠십에 백구십, 오십에 육십, 백칠십에 백구십, 백삼십, 백이십, 백이십 칸, 백이십 칸, 팔, 열다섯 칸씩. 어, 열다섯 칸씩 이동해서 다시 문을 열어볼게요. 곡괭이 인챈트 아까 말했는데 집중 안 하고 그냥 다 마곡이야, 마곡. full, full enchant야. 여기서 이쪽으로 열다섯 칸, 이쪽으로 열다섯 칸. 여기야, 여기. 자, 이건, 이건 연결되겠지. 됐지? 된 거 같죠? 자, 이제 여기서 넘어갔을 때만 잘 넘어가지면 하나하나 날려달라고용이라고. 지금 콘텐츠 중이라 이따가 물어봐. 그러면 여기, 여기 아까 거기 맞지? 어, 맞는 거 같지? 자, 일단 지옥문은 연결해놨고요. 지옥문 넘어가서 플랫폼 만들어야 되니까 플랫폼 만들 재료를 조금 챙겨서 어, 넘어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야야, 불 꺼, 불 꺼, 불 꺼. 아, ghast 저거 씨. 이게 벽, 이거 뭐냐, 석재벽돌로 해놓으면 저거야. ghast가 쏴도 안 터져. 불만 붙어. 야, 안되겠다. 활 만들어 오자. 안되겠다. 잡아야겠다. 어, 활 만들어 오자. 야야야야야야. 잡으면서 해야지. 안되겠어. 아주 그냥 사람을 피곤하게 피를 말리는. 자, 전초기지에 이 문 뒷부분은 막아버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 긴 건 안 써. 오!
<laughs> 간단하게 죽어졌죠? 일단 일단 막을게요. 일단 막고 그 다음에 다시 뭐 디자인을 하든가 자시든가 합시다. 그 뭐냐, 디자인은 다시 해줄 겁니다. 그 앞부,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안전이 최고. 유리로 막아줄게요. 자, 됐고 천장도 일단은 석재벽돌 블럭으로 막아줍시다. 막아놓고 하자. 막아놓고 문은요 라고 문, 그러니까 일단 막아놓고 문 위치 잡고 뚫고 할게요. 지금 뭐냐, 이렇게 안 막아놓으면 ghast가 자꾸 날 보니까 막아놔야 ghast가 날 안 보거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안전하죠. 자, 일단 일단 플랫폼 자체는 완성이 된 거고요. 이제 디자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아셨죠? 늘 하던 대로 석재벽돌로 디자인을 해줄 거고요. 신전 같은 기둥으로, 알지 어떤 느낌인지. 늘 하던 거 있잖아. 기둥을 세워주고 계단으로 요렇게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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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만들어주고요. 위에도 둘러주고요. 음, 좋아 좋아 좋아. 릴라님 건축 진짜 잘하시네요 라고. 아직 뭐 한 거 없는데요. <laughs> 어, 아직 뭐 한 것도 없는데요 뭐. 이 여긴 그게 있잖아. 네더에다가 심어버리고 여기다가 라이터로 불을 붙여버려. 라이터로 불을 붙여버리기. 따이 좋죠. 음, 맞아요. 이정현의 와 불러주세요. 그 와를 불러달라고? 이정현의 와가 기억이 그 가사가 납니까? <laughs> 야채가 일본어라고? 여보, 야채가 일본어야? 어, 채소의 일본식 표현이라고? 야채가? 아 진짜? 순 우리말은 채소가 맞아 그러면? 아 진짜? 야채는 한자어고? 그럼 일본식 표현이 아니잖아 한자어면. 저 뭐 국문과가 저래. 저희 와이프가 국문과거든요. 근데 국문과라고 다 아는 건 아니네요. 어, 좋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씻어 씻어 씻어. 당연하지, 국문과인데. 국문과 화이팅! 오케이.
릴빠 전애기 재우러.
아이고 우리 김영웅님 또 애기 재우러 가보신다고 이천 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흥청망청 사리사 여기 채우도록 할게요. 어, 애기 재우러 가시고 다음에 또 놀러 오시고요. 좋습니다. 보리 좀 데리고 올게요. 보리야? 보리 야.
김영웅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 잘못 보냈다. 디귿뜨끈.
아이고 우리 김영웅님 후원 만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흥청망청 사리사 여기 채우도록 할게요. 안녕 김영웅님. 빠염 빠염. 보아. 여러분 보아 반갑습니다. 보리예요. 보아 해줘요 라고. 보아 보아. 드디어 지옥문 옮긴 거예요 라고 해. 옮겨놓고 지금 디자인 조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살짝만 해주자. 여기 그, 그렇게 해주라는 거야. 이렇게 아치로. 그지? 이렇게 아치로 해주라는 거 맞지? 내가 맞게 이해한 건가? 아까 그런 얘기 같았는데.
흑요석에다가는 어때요? 라고. 흑요석에다가요? 흑요석 안에는 블록 설치가 안 돼요. 요 안에는, 요 지옥문 안에는. 이렇게만 해놓읍시다. 아니 불 없는 게 더 나은가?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아니 진짜로. 야 이거 안 괜찮아? 나만 만족스러운 거야 이거? 난 왜 좋냐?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불만 없으면 좋을 듯. 불 없애 그냥? 불 없는 게 나아? 알았어, 불 없앨게. 오케이, 됐쥬? 좋습니다. 지옥문 예, 예쁘게 꾸며봤자 신경도 안 쓸 거잖아요 라고. 그래도 이 기왕이면 기왕이면 이쁜 게 낫죠. 어, 그런 거죠. 지옥문 됐고, 일로 해서 지옥문 들어가면 지옥 안에 있는 플랫폼, 이 플랫폼도 이렇게 정리된 겁니다. 어, 일단 이렇게 일 차 플랫폼이고, 일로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면, 내가 갈 데가 많잖아. 예를 들면은 저 뭐냐, 주민마을도 옮기면 그쪽으로도 가야 되고, 또 나중에 테라코타 지형 발견하면 메사 지형 거기도 가야 되고, 정글도 가야 되고, 다 연결을 이제 지옥으로 해야 되잖아. 그럼 이제 여기서 하나씩 기차가 출발하는 거야. 여기서 가는 거는 메사, 뭐 여기서 가는 거는 뭐 사막, 여기서 가는 거는 정글, 이렇게 다 연결을 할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어. 지금 그러려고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일 차로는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주민마을, 새로 주민마을 하나 만들어서 주민마을에다가 거래 가능한 애들 진짜 많이 만들어 놓고 여기서 연결해갖고, 이게 마을 근처에 있으니까 애들이 막 링크가 엉망이 되면서 계속 저거 되더라고, 끊기더라고. 그래서 저거 하나 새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철골렘 농장이랑 거기다 만들 거니까. 오케이? 자, 창고 정리합시다. 창고 정리. 드래곤 머리도 좋을 듯. 아, 드래곤 머리가 좋겠다. 어, 드래곤 머리 어디 갔어? 오, 드래곤 머리. 야, 드래곤 머리 아이디어 좋았어. 아주 칭찬해. 자, 여기다가 드래곤 머리를 여기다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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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음, 별로인 거 같은 건 기분 탓이냐? <laughs> 그치? 별로 같지? 가운데에다만 놔봐요 라고. 오케이. 별로래, 별로. <laughs> 근데 이게 위에 있는데 너무? 조금 조정을 해볼까? 이거 개 에바라고? 왜? 이거 괜찮지 않아? 갑옷 거치대에다가 드래곤 날개 조합으로? 머리하고 날개 조합으로? <laughs> 이게 뭐야? 뱀! 뱀! 이러고 있잖아. 뱀! 드래곤 머리가 용머리가 뱀! 하고 있잖아. 야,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누가 시켰어 이거? 이거 누가 시켰어? 이씨, 이거 또 이상한 거 시키고 씨. 지거 아니라고 씨. 어? 막 시키고 내 건데 씨. 괜찮대 또 저게 또. 괜찮다는 사람은 뭔데? <laughs> 아, 내 맘대로 하겠습니다. 결론은 내 맘대로. 어? 결국은 내 맘대로지 내 건데 안 그래? 이거 하고 내가 지금 방금 생각난 건데, 아까 누가 용암 얘기했지? 용암이나 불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난 지금 불을 생각한 거거든? 아, 나 이거 원래 이렇게까지 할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이걸 더 하고 있는 거거든. 기다려봐. 잠깐만, 이러면 나 지옥 갈 때마다 불, 불 맞니? 나 이러면 지옥 갈 때마다 불 맞는 거야 혹시? 가운데로 잘 가면 안 맞네. 이거 안 좋다.
<laughs> 이거 안 좋대. 나도 이거 별론 것 같아. 불편할 뜻이라고. 그니까 영 불편한데 한 칸 더 아래다 놓으면 어때? 한 칸 더 아래 놓으면 안 불편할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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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됐지? 결국 돌고 돌아 이만큼으로 왔네. 오케이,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릴라의 마인크래프트 야생 생존기 사십일 차 사십일 차는 이렇게 지옥문을 만-, 새로 만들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옥문 위치는, 어, 제 기존에 있던 집, 집 오른, 왼쪽 아래에 이렇게 해서 지옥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문을 만들어 놨고요. 이 지옥을 통해서 이동을 하면, 자, 이렇게, 어, 간단하지만 심플한 요런, 어, 임시 플랫폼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 플랫폼 안, 안으로 이렇게 와서 이제 앞으로 딱 나오면 이제 이쪽에서는 앞으로 제가 찾을 지형들 있잖아요. 뭐 그리고 뭐 여기저기 이렇게 출발하는 기차들이 각각 여기에 정류장이 생길 거예요. 그 정류장을 통해서 제가 찾아놓은 다른 마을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음, 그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전초기지가 될 예정이고요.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여러가지 디자인을 해봤는데 결국 완성된 건 심플한 거죠. 어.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혹시 여러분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지금 나가기 전에 영상에 좋아요, 어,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 릴라는 다음 목요일, 목요일 스트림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 다들 어... 어, 안녕, 내일 봐.